안녕하세요. 88 문듀 터벅 5주차 써머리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터벅 5주차.
먼저 저번 주에 이런 동작을 배웠었죠? Kick and kick, kick and kick, kick and kick, kick and kick. 자, 이 동작을 hand to hand라고 하는데요. 자, 이 동작을 하기 위해서 필요했던 몇 가지가 있어요.
네.
자, 우선 가장 중요했던 거, 우리 정 가운데가 콤파스 가운데를 딱 찍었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를 축으로 이렇게 원운동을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리고 내 손을 날개처럼 만들어서 정면에서 살짝 터진 상태. 근데 중요한 거는 자, 이 상태에서 여기가 딱 고정이 돼 있어서 양쪽에서 밀었을 때도 고정이 돼 있고 바깥쪽에서 밀었을 때도 이렇게 견고하게 고정이 돼 있는 상태. 자, 이 날개 상태로 우리는 아까 콤파스로 딱 찍은 것처럼 이렇게 만나봤었죠? 방향대로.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렇게 밀면 안 된다는 거. 자, 이런 운동이 아니라
회전하는.
회전하는 회전 운동이었죠. 자, 이렇게 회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회전을 하다가 리더가 원하는 순간에 보면은 우리는 다시 얼마든지 이렇게 돌 수 있었죠. 그래서 했던 동작이 hand to hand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우선은 킥도 있었죠. 자, 킥을 할 때는 저 오른발 할게요.
네.
6, 7, 4, kick and kick, kick and kick, kick. 몸풀기 했었던 동작처럼 kick, kick and kick. 양발을 kick and kick으로 했었었는데 이제 그거를 방향을 틀어서 자, 이런 식으로 했었죠. 그래서 같이 만나서 도는 것까지 해볼게요. 셋, 넷, kick and kick. 자, 회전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리더가 원하는 순간에 손을 들면 다시 한 바퀴를 돌아서 만날 수가 있었고 원하면 두 바퀴를 돌 수도 있던 거죠. Kick and kick, kick and kick 이런 식으로.
좀 실수하기 쉬운 것 중에 하나가 킥을 한 다음에 뒤로 킥을 하면서 도는 경우도 있어요. 그게 아니고 킥을 하고 완전히 몸이 돌아간 다음에 킥을 해주셔야 안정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간에 막는 힘이 이 순간 거울이 되어서 막는 힘이 있어서 그 힘으로 다시 반대로 돌 수 있는 그런 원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가는 거.
자, 그 다음 나가는 동작, 자, 이런 동작 있었죠?
아, big kick 나가는 거야. 자, kick and kick. 리더가 원하는 순간에 오른발을 차는 타이밍에 오른손을 같이 잽싸게 낚아채서 big kick을 만들었었죠. 그때 타이밍은 오른발 킥을 하는 타이밍에 킥을 하지 않고 팔로우보다 더 부지런하게 순간 낚아채서 이때 리더의 모습을
Big kick! Big kick!
상남자.
Big kick!
<laughs> 자, 이런 모습을 했었죠. 그 이후에 rock step, step, side pass 동작으로 마무리. 자,
다음 두 번째 배웠던 거 chaser인데요.
Chaser죠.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chaser는 쫓아가듯이, 조금 쫓아가듯이 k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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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ck step. 자, 여기서 보면 포인트가 리더 먼저 설명할게요.
네.
자, 리더 먼저 설명할게요. 자, 리더 정면을 보고 rock step 한 번에 킥 4번, 그리고 다시 rock step 한 번이었는데 이때 중요한 거는 킥 세 번째 때 킥 하면서 leading 포인트를 줬던 거 그걸 기억해 주시면 돼요. Rock step, kick step, kick step, kick step, kick step, rock. 여기서 kick step에서 우리는 당겨지는 leading을 할 거예요. 다시 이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Rock step, kick step, kick step, kick step, kick step, rock. 빨리 보여주세요.
리더가 계속 kick step만 하는 것과는 달리 팔로우는 중간에 rock step이 한 번 있었어요. 그 rock step 순간에 리더의 leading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뒤로 확실하게 rock step을 밟아주셔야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Rock step, kick step, kick step, rock step, kick step, rock.
Rock step,
Rock step, kick step, kick step, rock step, kick step, rock.
rock step.
만나볼까요?
네. 자, 그래서 rock step, kick step, kick step, kick step, kick step, rock.
Kick step, kick step, rock step, kick step, rock.
자, 우리가 아까도 계속 강조했던
맞아요.
이 부분인가요? 여기서 가서 이 부분에서 rock을 할 때, 팔로워가 rock을 하는 부분에서 리더는 킥을 하죠.
Rock,
킥!
rock.
자, 이때 킥을 하고 나서 데리고 와서 rock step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세 번째 부분에서 리더는 주의해야 되는 점.
Follower분들은 follower가 뒤로 계속 갈 때 리더가 앞으로 가기 때문에 힘을 빼고 있으면 딸려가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어깨와 팔의 프레임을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생길 때 띠용 띠용, 띠용. 팔로워는 어깨가 훅 하고 딸려오지 않게, 딸려오는 게 한번 나쁜 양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훅! 이렇게 딸려오지 않게끔 정확하게 자신과 자신의 체중과 리더의 리딩을 받아서 킥, 스텝, 킥, 스텝, rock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시작된 게 tandem이었죠.
Tandem은 기본적으로 매일 연습했던 rock step, kick, step, kick, kick, rock step, kick, kick and kick, rock step, kick, 놓고, kick and kick, 놓고. 자, 이 동작도 몸풀기로 맨날 했었던 건데, 자, 여기에 손을 rock, 6, 7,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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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왼손, 킥, 왼손, 킥, 왼손. 왼손을 앞으로 뻗는 연습을 했었어요. 그렇게 해서 가장 최종적으로 연습했던 게, 자, tandem이라는 동작인데, 이 동작에서 왼손을 뻗을 때 우리는 짜장면? 짬뽕? 짬뽕? <laughs> 이 동작을 했었죠. 그래서 왼손에 짜장면을 했었고요. 오른손으로 할 때는 짬뽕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같이 연결해서 짜장면, 짬뽕, 짜장면, 짬뽕, 짜장면, 짬뽕, 짜장면, 짬뽕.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짜장면 짬뽕으로 좀 더 우리가 좀 더 쉽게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짜장면 짬뽕을 한 이유가 있었죠.
네, 중요한 포인트는 첫 번째는 대부분 이제 <laughs> 어떤 손이 먼저 나가는지 헷갈리시기 때문인데요.
아, 네.
우리가 몸풀기 할 때 계속 연습했던 것처럼 왼발로 rock step을 할 때 왼손이 나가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왼손이 짜장면으로 먼저 나가고요. 두 번째로 짜장면 짬뽕을 설명드린 이유는 바로 팔의 위치인데요.
자, 리더는 손을 손바닥을 하늘로 향하게끔 해서 꼭 쟁반을 든 것처럼, 접시를 하나 든 것처럼, 짜장면과 짬뽕을 든 것처럼 이렇게 해서 손을 앞뒤로 이렇게 권하듯이 내밀어 줄 수 있게끔, 이 movement가 앞뒤로 움직일 수 있게끔 그대로 써주기 위해서 짜장면 짬뽕을 비유했고요.
그래서 팔로워 만났을 때 팔의 높이가 너무 높거나 너무 높거나 너무 낮지 않도록 팔로워가 편안할 수 있는 위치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너무 높거나 너무 낮거나. 네, 정말 짜장면과 짬뽕을 든 것처럼. 그래서 중요한 거는 팔을 리더가 편한 대로 자기 뒤로 오게 되면은 불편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적당한 위치에 앞쪽에서 배려를 해서 자세를 맞춘 상태에서 정말 앞으로만 킥, rock step, 킥, 짜장면, 짬뽕, 짜장면, 짬뽕, 짜장면, 짬뽕. 자, 이때 중요한 거는 이런 동작을 하지 않기 위해서 짜장면 짬뽕을 말씀드렸던 거예요. Rock step, 킥. 자, 완전 이렇게 팔로우를 아주 그냥 흔들어대듯이 하는 리딩은 좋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짜장면 짬뽕을 설명했던 거고요.
그래서 나가는 동작.
자, 여기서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또 전에 배웠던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자, 팔로우를
앞으로 보여드릴까요?
리딩할 때, 자, 우회전, 좌회전 하기 전에 먼저 이런 느낌을 먼저 배워봤었어요.
네.
우회전, 지금 보면은 이 대형 큰 핸들이라 생각했고, 버스의 큰 핸들을 우회전을 했다가 좌회전으로 돌려주면서 여기서 포인트는 리더가 자기 허리춤으로 팔로우를 넣어줘서 턴을 만들어줬던 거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우회전 이후에 좌회전을 해서 턴을 만들어줬던 거, 이게 포인트였어요. 자, 그래서 자, 짜장면, 짬뽕, 짜장면, 짬뽕 이후에 우회전, 좌회전, 킥, 킥, 킥에서 오른발 킥일 때 서로 만나게 되는 거죠. 자,
정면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장면, 짬뽕, 짜장면, 짬뽕, 우회전, 좌회전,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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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ck and kick, kick and kick, kick and kick, big kick, rock step, step, 잡고 rock step. 자, 이렇게 모든 동작을 배워봤는데요.
그러면 오늘 배웠던 동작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부 다 연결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난 상태 5, 6, 5, 6, 7, 8, rock step, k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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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ck and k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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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ck and kick. 자, 돌고서 이렇게 여러 가지 표현도 할 수 있었죠. Big kick, rock step, step, 잡고 rock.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마쳤습니다.
맞선 넓어요.
스파 때 만나요. <laughs>